신부님한테 카카오톡 설명 잘해주라고.
Ừ.
거기 보면 음성 기능도 있고, 그냥 말로, 안 돼, 말로 하면 못, 안 되겠다.
응. 아, 안 돼, 안 돼. 그냥 세팅하면 돼.
그냥 글로 보내고, 그 메시지를 보낼 때 너 주의점. 농담하지 말고, 너무 길게 얘기하지 말고, 그렇지.
Ở dưới ghế rồi. Ừ, 길게 하지 말고.
Cái cacao em dùng như Zalo của mình thôi.
신랑님은 보낼 때
Hiểu chưa?
네.
정말 쉬운
Chị biết chị xin một miếng
네.
말로, 그거 보면서
gì nhỉ?
Cái gì?
배울 수도 있어.
네.
Tôm hả?
여보 사랑해요. 그러면 그 글을 보면서 번역을 해보면 아,
Đây, cái miếng miếng
네.
아니에요
miếng kia là miếng vịt á.
네.
되면서 아, 이게 사랑해라는 글씨가 이렇구나.
Ngỗng hun khói.
Ừ, ngỗng hun khói.
이게 같이. 정말 바보 같은 사람이 무슨 글을 엄청나게 길게 쓰는 사람이야.
아, 아니, 근데 그게요, 장문으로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치?
안 돼.
그러니까 있어, 그런 사람들이.
그거 안 된다고.
그게 버릇이야, 그게.
그러면 철수야 놀자처럼 우리 초등학교처럼 해야 돼.
어, 나.
유치해도.
근데 이게 나 그걸 느꼈거든요? 이게 존댓말을 하잖아요.
음.
여기서 하, 감사합니다. 뭐 이게 밑에서 존칭을 쓰잖아.
Này không có bắt đầu chưa?
Quay được tí cắt này sao?
그랬습니까요? 뭐 이런 식으로 요자로 붙이. 그러니까 조금 오류가 나는데, 그랬어?
어.
Tôi quay khoảng ba mươi phút rồi.
그러니까 정확하더라고.
그러니까 또 중요한 게 뭐면 사투리를 쓰면 안 돼.
음.
Ừ.
예.
그렇단께 이러면 안 돼.
Với nữa xài nhớ
아,
이해가?
đừng xài từ lóng nha.
여기다가.
어. 아니, 사투리로 써버리면 번역기가 사투리 몰라.
Tiếng địa phương đủ mình này kia nữa. Dùng những cái từ nào dễ nhất. Xài.
아, 나 지금 갑자기 빵 터졌네.
Gắp miếng khoai
아, 사투리를
어.
tây vào cho chồng em.
얘기하니까.
Ví dụ em bảo là em đang ăn cơm thì em ghi em đang ăn cơm hoặc là em đang đi
그러, 아, 진짜 그러겠네요. 근데 얘가 바보가 되네.
Ừ.
ăn cơm chẳng hạn vậy.
우리 요 한번 하자.
Vô.
야, 신랑이 부족해, 부족해.
야, 나, 나 좀 따라줘, 따라줘.
더 채워줘.
네, 네.
응.
이거는 진짜 어디 가나 나오는구나.
그렇지.
괜찮아요?
Ê, chị quên, chị quên, chị quên.
야채가, 베트남에 야채가 많고, 자, chúc mừng.
Hạnh phúc.
정말.
Chúc mừng 축하해요. 그러는 거야.
Hạnh phúc. 신랑님 축하합니다.
한 송에
감사합니다.
Chúc mừng và hạnh phúc vợ chồng em nhé.
응.
Chúc hai chồng hạnh phúc nha.
신랑하고 행복하게 살아요. 그, 그 얘기야. 응. 아, 나는 안주 이게 좋아.
Mạnh dạn uống hết đi em.
새우에다가 안에 소스도 좀 들어가 있고.
Ăn thử. Cái này là à.
Tôm chiên mình bào của bố ấy.
이건 머리야. 이건 머리고, 요 몸통은 이 안에 있지.
이거 머리 맛있어요, 튀겨면.
원래 저게 좋은데 많이 먹지는 않는데, 넌, 너도 머리 먹어? 많이 먹어.
Rồi.
몸은 오빠 먹고 머리는 네가 먹고.
Đi vô.
어?
<laughs>
내가 그 내 친한 베트남 여자애가 대구로 시집 갔어.
Cái này là gì?
대구 남자를 만나서 살고 있는데 한 지금 일주일 전에 나하고 통화를 왔다? 얘가 연락이 온 거야. 오빠, 나 한국에 한국 여자 친구가 생겼다고.
한국 사람이야?
어.
여자친구가?
한국, 아니 베트남 여자인데 한국 여자 친구가 생긴 거야.
근데 한국 사람이야. 음. 또, 뭐 때문에 그게 생긴 거야?
애기를 낳았어.
Mua này
네.
애기 엄마들끼리 친해진 거야. 그러니까 그 아파트에 애기 난 엄마들끼리 친해져서 두 명의 친구가 생긴 거야.
음. 아. 음, 음, 네. 음.
그래서 이 친구가 오빠 너 너무 좋아요.
Để ra nè.
나 한국에 어, 한국 여자들 친구가 생겼어요. 그러더라고.
근데 아마 한, 근데 그, 그 베트남 그, 그 결혼한 남편은 이렇게 좋아하진 않을 것 같아.
Ngon không? Được ăn tốt rồi.
왜, 왜 안 좋아해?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요.
남자가 생긴 건 아니지만 여, 우리나라 여자하고, 어, 어, 안 좋은 거 많이 가르칠 것 같아?
아니, 여자친구가 여, 여자가 생겼는데 왜 그러냐면요. 우리나라 사람,
어? 신랑님, 볶음밥 좀, 신부 좀 줘봐.
네.
어?
그게 좀 그런 게 있어.
근데 여기 볶음밥 은근히 먹시 맛있어.
어제 나 이런 거 비싼 거 먹었어요.
꼬들꼬들하니 괜찮아.
어제 이런 거 먹었어요. 이런 거.
어. 우리 신부님이 아직은 어려서 이런 거 몰라. 신랑들 이렇게 떠줘야 되는지도 모르고.
음, 아니야, 아니야.
Em với thương chị làm
그러면 남자가 해, 남자가 해주면 또 아는 거야.
잘해요. 아, 잘해요. 옆에서 이렇게 챙겨주더라고요.
김. 어, 맛있다.
그때, 그때, 그때 약혼식 할 때도 옆에서 계속 먹으라고.
응. 아니, 오늘 볶음밥 고소하니 맛있네. 조금 이따 생일잔치 하면 음악 틀고 시끌시끌해.
나 어제 여기다가 그 칠리 소스인가?
어.
그거 섞어서 먹으니까 맛있던데요?
좋지. 우리도 볶음밥에 뭐 케첩을 넣을 수도 있고, 우리는, 아, 간장 넣으면
근데 이거 넣어도 되는 거야?
이거 넣으면 hả?
좀 짭짤하지.
아,
이건 간장이잖아. 매운맛을 원하면, 우리 루비 같은 경우는 지금 간장에다 고추를 넣지. 그러면 매운 간장이 되는 거야. 에, ngon không?
Em ăn ngon không?
Ngon ngon không? Ngon không?
Được ngon không?
Ăn ăn thấy ngon không? Ngon.
Ngon chứ nhỉ?
맛있지.
Ừ.
맛있는 음식이야. 아, 볶음밥 좀 꼬독꼬독하다. 내일 신랑님 한국 가는데, 어? 오늘 신랑님하고 정말 재밌게 보내라고.
Ngày mai chồng đi Hàn Quốc rồi mai chơi với chồng thật vui vẻ nhá.
내일은, 신랑님, 우리가 열두 시에 만날 거예요. 그 열두 시에 따퐁하고, 따퐁님, 설기를 한다는 거고, 넌 지금부터 설명해.
가방 갖고 와요.
열두 시에 우리가 따퐁을 한 다음에, 우리 점심, 신랑님이 껌섬 먹고 싶다 그랬잖아.
Mai mười hai giờ là mình trả phòng. Xong đi ăn cơm sườn, tại chồng em muốn ăn cơm sườn.
네, 네,
그래서 껌섬 먹으러 갈 거야. 껌섬 먹고, 우리 여기 구경 가는 데가 있어. 요 하이퐁 좀 구경 좀 했다가, 신랑 신부님 마사지 갈 거야.
À, sếp chị tính cho đi Bạch Bạch Đằng Giang
네,
마사지 갔다가, 다섯 시쯤에 우리 기숙사로 갈 거야.
á.
그 기숙사
음, 거기 밥
Sao vậy?
구경하고, 거기서 좀 쉬었다가,
먹고,
Không muốn đi hả?
저녁 여섯 시쯤에 우리 김치찌개 할 거야. 그 김치찌개에서 밥 먹고, 여덟 시에서 여섯 시 반쯤 공항으로 갈 거야.
Bây giờ đi ăn cơm sườn đi massage xong rồi thì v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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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ý túc xá, về ký túc xá.
신부한테 설명했니? 왜?
Cô dâu không đi dạo đau chân. Đi, cố đi được không?
무슨 말이냐? 우리가 내일 구경 가려고 하는 데 있잖아. 아, 신부는 다리 아파요, 오빠. 그냥 좀 쉬어요. 그러는 얘기야. 그건 좀 더 수정을 하고, 일단 신한테 오빠 일정 설명을 했잖아.
Cứ cứ mười hai giờ trả phòng đi rồi, ví dụ như không không đi ở đó nữa rồi đi chỗ khác nữa nha.
은근히 걷는 거 싫어하는데? 어?
Thầy ơi, chưa Hạ Long khả tôi như cả thầy học nữa.
야, 너도 최고 젊은 사람이야. 어? 베트남 사람들이 은근히 안 걸어.
Từ ngày mai, ngày mai trả phòng xong đi ăn cơm sườn, à đi ăn cơm sườn, xong rồi tính.
생각보다. 왜 그러면 항상 오토바이, 짧은 거리 다 오토바이로 가잖아.
도발 때문에 그런가? 그런 것 같아요. 요즘 다리 아픈가 계속 다리 내가 살짝 찜 올랐는데 아프다고.
Mà sao đó giờ chị đi đâu hả Lâm đâu có lần nào bị đau chân đâu, sao lần này đi đau chân nhỉ?
Đâu mình đâu đi trèo ấy.
오빠가 볼 때, 그러니까 우리가 결정하는 건 아니야. 근데 오빠가 보면 신부도 너무 안 하려는 게 많다.
응, 맞아요.
그냥 누워서 하고 싶을까 봐.
두 사람이 나중에 어떤 일이 내가 원치 않아도 해야 되는 일들이 있어.
음.
이해가지? 지금 우리, 아니, 어차피 우리는 신랑 신부를 도와주는 사람들인데 두 사람이 앞으로 살 때 신부도 신랑이 하고 싶을 때는 내가 정말 싫지 않는 한 해주는 게 좋아.
Sau này trong cuộc sống hai vợ chồng với nhau thì có những cái mà em thích, và có những cái em không thích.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야, 신랑은 막 이렇게 생각해서 내 와이프하고 뭐 하려고 그러는데 신부가 싫어요.
Thì là
나 집에 있을래. 나 자, 이러면 재미없지?
đủ
Còn mai cứ cố gắng đi hè, phải cần ra với chồng
이 신부가 더 신부다. 내 느낌이 그래.
nhá.
왜 그러면
응.
thì để sếp chị ấy, nếu mà bắt buộc quá thì đi, còn không thì thôi.
우리가 이런 입장 설명하면 자기는 맞춰줘.
Ngày mai tính sau,
그런 거야. 근데 우리 신부님은
Mai tính ha.
đang vui tính sau.
은근히 어디 걸어다니고 이런 거 싫어하네. 그럼 신랑님 다 알아서 하셔야죠.
어.
맛있어요?
네? 괜찮아요.
나는 고추장 소주. 외국 나와서 고추장만 있으면
한 통만 있으면 다,
비빔
먹고 다 먹을 수 있어.
네, 다 해결돼.
그 고추장에 소스를 이용해서 뭐든지 먹으면은 맛이 괜찮아.
다 해결돼요. 그냥 간장에다가요, 아, 그, 고추장에다가 참기름 조그만 거 하나 갖고 다니고, 그냥 막 비벼 먹어도 돼요.
thế Việt
그래.
왜 그러냐면 오이, 오이랑 다 있거든, 그런 거는, 당근.
아니 그러니까 오이, 내가 그래서 베트남 오면 오이와 당근을 많이 먹어. 그냥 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나머지 뭐 후라이든 뭐든. 참 그거 알아? 베트남은 후라이 할 때 소금을 안 넣어.
아, 그래요?
짠 걸 원하면 간장으로 양념을 쳐.
음.
그러니까 나중에 놀라지 마. 후라이를 하는데 왜 간장을 붓지? 물어봐. 신부님은 후라이 할 때 간장을 넣냐고. 넣는 여자가 있고 안 넣는 여자가 있어.
ờ, 계란 후라이
네.
Dạ, mình nhà em chiên trứng em có cho mắm không hay là cho gì? Không cho mắm, mì chính còn lên. À, 그냥 소금 thôi.
신부 소금 넣어?
어, 소금은?
가끔 그런 여자가 있어.
간장 안 넣는데.
대개는 간장을 넣고 소금을 거의 안 넣는데 우리 신부님은 희한하다. 소금을 넣네. 대개 베트남들이 간을 맞출 때 소금을 안 맞추고 간장으로 소금을 맞,
Chị trứng chị có cho muối không?
Cho muối nó sẽ bị mặn một chỗ,
간을 맞춰.
그 간장으로.
mình không ngoáy đều bị mặn một chỗ.
나 처음 봤어.
음.
소금으로 간한, 간한다는 여자는 내가 지금 처음 봤다, 솔직히.
간장은 그거 뭐야, 볶음밥이나 이런 거 해 먹을 때 넣는 건데.
그러니까 베트남도 우리처럼 간장, 진간장, 전통 간장이라는 게 있어서 그 간장으로 대다수 요리할 때 쓰는 거야. 되게 짜.
루빈, 너는 소, 후라이 할 때 소금을 넣어, 간장을 넣어?
소금.
너도 소금 넣어? 야, 베트남 바뀌었냐?
한국 사람이.
어, 희한하네.
아니, 우리 집도 소금.
너도 소금 넣어?
아, 왜 그래요? 다 소금이라는데.
소금하고 후추하고.
아, 너는 고추 좋아하니까 고추를 주고 아는데, 고추.
후추, 후추.
호주, 호주.
아니, 근데 오빠 여태까지 우리 신부들도 되게 다 간장으로 해. 내 옛날 여자친구들도 보면 다 간장으로 후라이를 넣어서 내가 깜짝 놀랐어. 야, 간장을 왜 넣냐고.
Có làm gì có ai để
음, 그러니까 잘 봐. 나는 소금 넣는 건 조금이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바뀌네.
그 얼음 좀 넣어주세요. 얼음, 얼음.
Đã, đã, đã.
이거 마가니로 볶은 거야.
저 셀프톡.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식용유가 아니라 마가니로.
음, 마가리.
베트남에 은, 은근히 마가니 많이 써.
그, 아, 냄새가 나요.
고기 굴 때도 마가니를 하더라고. 돼지고기를 구는데 마가니로 이렇게 쭉 한 다음에 거기다가 고기를 구워.
우리나라 토스트 막 이런 거. 그런 거 할 때만 돼, 마가리가.
혜진아, 어제 신부가 그랬지. 세상에 신랑하고 오빠하고 둘만 말한다고. 너희들도 말을 해야 되는 거야. 오빠하고 신랑하고 할 때 너도 신부들하고 얘기를 해줘.
Chị nói chuyện đi với em không nói chuyện chị bị la.
아, 아, 그 얘기해 줬구나.
난 그걸 원해. 왜 그러면 우리끼리 얘기해도 신부 신랑 그냥 우리만 쳐다보면 뭐해. 우리는 그냥 아, 아무 말이나 하는 거잖아.
Mà giờ em không nói gì thì chị gì nói.
사람이 말을 해야 가까워지는 거야.
Thì nó không phải thì mình nói gì đâu.
이해가죠?
아, 저, 저, 그 얘기하니까 <laughs> 웃긴데, 아까, 우리 이렇게 차 타고 이렇게 올 때,
응. 우리 한잔 해요. 응.
얘기하잖아.
셋이만 얘기했잖아.
응.
베트남 말로.
응.
응, 응,
그래갖고, 나는 옆에서 가만히 한 십 분 동안 그러고 있었어요.
만약에 그게 한 시간이라 생각해봐. 그럼 소외감 느껴.
아, 아, 그럼 내가 물어봤겠지.
응.
혜진이 내가 궁금해서 물어봤겠죠.
응. 응.
그래갖고, 호텔 와가지고 물어봤어. 무슨 말 했냐.
응.
응.
나 너무 궁금했다.
응.
어.
그러니까, 거기 뭐라고 나왔냐면, 아무 말 대잔치.
그냥 말하는 거야.
그냥 말하는 거야.
어, 어, 그래가지고,
뭐 특별 없지.
Đang nói là nãy lúc mà
특이한 신랑님 나하고 그냥 말하듯이 그냥 말하는 거야.
어, 거기 통역에 아무 말 대잔치.
nãy lúc trên xe mà mọi người ba người nói chuyện với nhau ổng không có nghe được gì á, hỏi là mọi người nói gì xong em nhìn á hay là chị Quỳnh nói hả?
이게 딱 온 거예요. 이게 얼마나 웃겨. 아, 그러니까, 베트남 사람끼리 그냥 막 사소한
Có nói gì đâu.
Không ai nói gì lạ về hai chồng
얘기 한 거죠.
자, 중요한 정보는 우리가 전달해주고 나머지도 우리가 하루 종일 중요한 얘기만 할 수 없잖아.
phải không nói chuyện đi đi cứ nói chuyện đi ra nói nói.
그냥 얘기하는 거야. 근데 그냥 얘기도 중요한 거야.
Nói gì lúc anh đang
근데 그 얘기하니까 딱 왜 이렇게 웃겨.
우리 신부님하고 혜진이가 앞으로 혜진이가 이제 신부님을 도와줄 건데 둘이 가까워져야 솔직한 서로 얘기도 나누고 그런 거지.
đi đi bên nó đâu cái chấm.
우리는 그런 걸 보여줘야 되는 거야. 오빠가 너희들이 신부들한테 옆에서 자상하게 설명해주고 그런 것들을.
Em nói chuyện đi.
Nhưng mà lúc nào nó nói được thì mới nói chứ.
Vậy em không nói sao chị là dịch vậy?
어, 은근히 맛있는데?
응, 맞아요.
Nhưng bữa đi xe có chuyện thì mới nói.
나 어제 이거에다가 맥주 두 병 먹었다니까.
Bây giờ nói.
그래?
네.
볶음밥에다가?
나 요거에다가.
Ăn em ăn.
아니, 왜 볶음밥에다 맥주를 먹어?
그냥 맥, 막 목말라가지고 하나만 시켜라 했는데 두 개를 시키더라고.
그래?
하고 자기도 먹, 먹는가 했지.
응.
그래서 막 요만큼 먹고 안 먹는 거야.
Có cái gì xin miếng cái gì ngỗng hùng ấy.
제가 다 먹었어.
루비야, 네가 잠깐 찍고 링 먼저 빨리 밥 먹으라 그래라. 응. 편하게 빨리.
그냥 편하게 드시라고.
Đây, ông kêu em quay cho anh ăn.
오늘 가장 고생한 사람은 이 사람이야.
Chị xin chị xin chị xin.
그러니까요.
우리 운전해주고 옆에서.
네, 맞아요. 나도 항상 고맙더라고.
혜진, 너는 오빠가 얘기한 거 링한테 얘기해주고, 네가 오늘 최고 고생했다.
À Linh.
운전해주고 안전하게.
Linh hôm nay người vất vả nhất em ạ. Em là người lái xe cả ngày rồi, bây giờ thôi em ăn đi.
친구, 한국 가면은 돈 붙여주잖아요.
어. 어.
Ok.
이거 십만 원씩 다 붙일 거예요.
Đừng quay chị.
삼십만 원. 그러면 십만 원씩 준대요.
Người ta mới lầm cho em quay không?
네?
진짜?
어, 그럼.
야, 신랑님이 링하고 루비하고 혜진이하고 너무 고맙게 잘해줬다고 신랑님이 팁을 십만 원씩 준대.
Ô!
링이 em hai triệu.
Một người được hai triệu tiền mò.
Cảm ơn 그래야지.
감사합니다, 신랑님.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나 그거 처음에, 응?
아니 아니 돈 준다니까 막 웃네. 아, 지금부터 얼굴 얼굴들 봐봐
<laughs>
아니, 원래는 팁을 올 때 줘야 돼.
막 웃어.
항상 팁을 먼저 줘야,
Đúng rồi.
뭐야? 좋아?
그럼 먼저, 그 서비스가,
봐봐, 우리는 다 얘기했잖아. 마지막 난 주면은.
아니,
예, 항상
<laughs>
아니 먼저 안 줘야 우리도
원래 시작할 때 줘야 되는데,
음,
잘하잖아요.
내가,
우리 계속 얘기했는데.
야, 먼저 주나 나중에 주나 신랑님들 준다는 건
똑같지.
어, 그렇죠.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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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너희들한테 고마움이 있는 거야.
내가 만약에 고맙다는 걸 좀 못 느꼈으면은 안
Đúng rồi, cái clip này phải có nhiều người xem.
그치, 그치.
줘. 왜냐면 서운한 게 있기 때문에.
알아요.
어, 링, chúc mừng.
네네네.
Chúc mừng.
아, 나는 이 친구가 조금
Chúc mừng em nhé.
어.
되게 고마웠어요.
아, 얘기해줘. 신랑이 고마웠다고.
Cảm ơn Linh. Anh anh trẻ cảm ơn Linh.
응. 응.
음, 그때 이게 집에 호텔을 바래다 줄 때도 묵묵하게 했는데
Không có chi, không có chi.
그치?
혜진아, 신부한테 설명해줘.
<laughs>
신랑님이 우리 통역들 팁 준다고.
À, chồng em thấy là bọn chị làm việc chăm chỉ vất vả rồi, là trước khi về là anh ấy cho tip cho bọn chị.
일을 잘하니까 준 거예요. 네?
Ừ.
고마워요.
네.
Cảm ơn vợ chồng em.
Ừ, cảm ơn vợ chồng em nhá.
네.